썼을 때도 손님들이 진짜 많이 물어봤어. 손님들한테도 영업 많이 했는데 진짜 엄청 강추를 하고 다녔던 아이라이너고 눈화장 한 거 보고 언니 못 썼어요 하는 게 이 팔레트였고 이거 이렇게 하잖아? 유지력 미쳤다. 이렇게 띵조합이야. 뮤트 왜 안 사템.
어, 근데 예쁘다. 여기 가까이 와봐.
와,
진짜 예쁘다.
어, 저의 인생인 number one이라고 진짜 이거 조합 너무 이뻐.
진짜 예쁘다. 그래도 찐이다.
인생 베스트 그리고 데일리템. 세 번 정도만 총총총해. 그러면 그냥 난리나.
아.
삼십만 원 주고 애교필로 맞지 말고 이거 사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닝이의 친한 친구 전직 올리브영 알바생을 하고 있어서 아니 했죠.
<laughs>
그래가지고 좀 꿀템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여름 뮤트이기 때문에 그런 템들을 소개시켜드릴게요.
베이스 호수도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이십일 호 C를 씁니다.
오케이.
오, C까지.
어, 그러니까.
오케이. <laughs>
와.
이 가방은 혹시 궁금해하실까봐 빠르게 설명드리는데 피카소에서 파는 가방이고 여기에 고리가 있어서 이런 데다 걸어놓고 쓸 수 있어요.
어.
음.
어, 여행 갔을 때 좋겠다.
어, 근데 이게 단점이 하나 있어. 다 좋은데 브러쉬 큰 것들 있잖아.
어.
그런 것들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걸려.
어.
아,
아.
어, 브러쉬 꽂는 거거든, 여기가? 근데 브러쉬를 안 꽂고 바닥에 눕혀놓게 돼.
아. 근데 웃긴다. 이것도 피카소 브러쉬인데 왜 지네 브러쉬 사이즈 안 맞췄지?
어.
<laughs> 아니, 그렇지 않아?
약간 이 브랜드가 브러쉬 케이스가 따로 있거든요.
오케이.
따로 살라는 빅픽처이지 않을까.
헉! 빅픽처다, 빅픽처.
<laughs> 듀이트리 어반 쉐이드 커버 앤 핏. 이거 요즘에 아주 아주 잘 쓰고 있고 자외선 차단 지수 보이시죠? 오십에 커버 앤 핏이다.
오케이.
그러면 핏되게 발린다.
나 이거 발라보고 싶었는데.
어, 오늘도 발랐는데 약간 이게 선크림 느낌이기도 한데 비비크림 같은
헉!
오,
느낌? 어.
파리프리 메이크업으로 딱이다.
비비 같은 선크림?
나 한번 발라봤대?
아.
어, 바르면 커버력이 이거 봐.
음.
어, 그러네?
헉!
어, 이거 봐.
와, 진짜. 커버력도 있네.
아니, 아니, 이거 그냥 비비크림인데?
음. 근데 또 비비보다는 좀 촉촉하면서 약간 싹 잘 발린다?
아니, 근데 이게 뭔가 계속 문지르면 문지를수록 내 피부에 싹싹 스며든다.
어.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브러쉬나 뭐 퍼프 같은 거 안 써도 피부에 그냥 각질 부각 없이 싹 잘 발려.
음. 그러네.
어.
아, 그리고 제형이 엄청 쫀쫀하고
어, 쫀, 되게,
어.
밀착감이 되게 좋다.
되게 쫀쫀해.
어, 어머,
어.
아, 근데 향 무슨 일이야?
웬일이야.
왜?
향 별로야?
큰 단점이 향이 별로입니다.
응.
<laughs> 이게 약간 냄새가 살짝 침냄새야. <laughs> 뭐 냄새는 귀 막으라고.
<laughs> 귀 막아, 귀 막아.
근데 이게 내가 모공이 좀 많은 편이고 각질 부각이 좀 많은 편이거든?
어.
근데 손으로 이렇게 싹 발라도 각질 부각이나 모공 같은 것도 싹 커버가 돼서 약간 토너 크림만 바르기에는 커버할 게 있는 사람들 있잖아.
음,
음, 음.
그런 사람들한테 좋고 나처럼 톤이 좀 울긋불긋하거나 균일하지 않는 사람들이 피부톤 균일하게 해주기 좋은 것 같아.
아.
음.
아.
나는 오히려 토너 크림을 바르면 약간 얼룩덜룩해 보인다 해야 되나?
아, 맞아.
아, 그런 거
그럴 수
어.
있지.
있어.
이게 진짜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어.
어.
미닝이는 익숙하죠?
네, 그리고 제가 줬어요.
<laughs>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뮤트론 우리를 봐 로즈로우인데 제 인생 팔레트라고 감히 선정했습니다.
<laughs> 그니까.
진짜 사용감 봐. 다 페리페라 지금 음각 다 없어지고. <laughs> 그리고 내가 올리브영에서 일했을 때 손님들도 그냥 눈화장 한 거 보고 언니 못 썼어요 하는 게 이 팔레트였고 같이 일하는
진짜. 응, 응. 아, 역시.
음,
직원분들도 어떤 걸로 했냐고 해가지고 그리고
아?
음,
오늘도 썼습니다. 역시 지금 이렇게 보면 그냥 약간 데일리스로 보일 수도 있는데 약간 화려하게도 가능하고 당연히 데일리로도 가능해.
Yes. 응.
무난하게 하고 싶은 날에는 요거 베이스로 깔고 이거 애교살 바르고 그 다음에 이걸로 그냥 삼각존 대충 쓱쓱 손으로 발라도
응.
음,
이쁘게 바르고 조금 좀 뮤트스럽고 로즈스럽고 화사하게 하고 싶은 날에는 얘 베이스로 깔고 얘 삼각존이나 눈 쌍꺼풀
음.
음.
어.
라인까지 해주고 얘네 둘 중에 하나를 섞어가지고 또 삼각존 이렇게 딱 해주면 딱 로즈
응.
어, 되게, 되게 활용도 높다.
로즈스럽게. 어 그리고 이 글리터들이 일단 미쳤습니다, 여러분.
맞아, 맞아. 인정.
아 이게 애교살에 발랐을 때 그렇게 예뻐. 이게 그리고 발랐을 때 진짜 부드러워.
맞아. 잡아. 오케이. 와우.
어, 진짜 예쁘지?
아, 예뻐. 반짝반짝. 너무 예뻐.
이거를 애교살에도 바르는데 쌍꺼풀 라인 살짝 위에서 톡톡 한 두 번 정도 해주면 진짜 그날 뭐 눈 초롱초롱 발사인 거야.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근데 이것도 예쁜데 그 옆에 있는 요 녀석 눈의 시선 강탈시키는 그런 글리터?
조금 더 화려하지, 저게.
어, 더 화려한데 사실 근데 이거는 조금 밀착이 잘 안 되긴 해.
어.
살짝. 음.
음.
확실히 화려해서 얘를 한 번, 두 번 정도 톡톡 한 다음에 얘를 한 번 콕 찍어주잖아? 그러니까 눈 진짜 초롱 빙 발사하는 거야.
아, 대박이다.
발사. 쓰는 날에 그 글리터 뭐 썼냐, 눈화장 뭐 했냐 꼭 물어봤어.
진짜
진짜 예쁘다.
어.
예쁘다.
우와,
약간 유니콘스러운 느낌인데?
진짜.
어, 진짜 예쁘다.
어.
어, 좋다, 좋다.
뮤트라면 이거 왜 안 사?
외한사템.
<laughs> 완전 추천. 블러셔는 단 하나만 들고 온 거 보면 알겠죠?
아, 찐이다.
이거는 저의 그냥 인생 베스트 그리고 데일리템. 오늘도 발랐다 템.
<laughs>
<laughs> 롬앤 블루베리 칩. 이거 딱 보면 조금 톤 다운된 느낌인데 바르면 화사함이 싹 올라옵니다.
음,
알지, 알지.
그리고 이게 롬앤의 블러셔를 발라본 사람은 알겠지만 이거 발랐을 때 진짜 저세상 부드러움이야. 손으로 발라도 이게 파우더 타입인데 이렇게 싹 잘 발리고 맨날 맨날 바르는 템. 내가 또 뮤트톤이다 보니까 너무 pinky하거나 그리고 내가 톤이 막 그렇게 밝은 편은 아니잖아.
음,
그래서 너무 pinky하면 좀 얼굴에 뜰 수 있는데 얘는 약간 적당히 화사하게 하는데 또 얼굴에 뜨진 않는
어,
음,
어, 음.
그런 색상? 그래서 진짜 잘 쓰고 있어.
예쁘다.
그니까, 진짜 예쁘다.
어, 그런,
음.
근데 이거는 웜톤인 내가 발라도 예뻐.
음.
어, 맞아.
어, 이거
나도 잘 써.
어, 이거,
요거.
진짜 괜찮아.
이거는 진짜 톤 상관없이 바를 수 있는 템이야.
어, 진짜 이뻐.
음.
그냥 이거 발랐을 때도 되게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 그리고 롬앤 블러셔 안 써본 사람 있으면 꼭 써봐야 돼. 습니다.
그리고 컬러가 다양하잖아.
음, 너무
좀
어,
예쁘다.
고르기가 편해.
이렇게 띵조합이야. 뮤트 외안사템. 아까 프루타 언니도 소개해줬던 건데 노베브 언더 아이 마스터 나띵 컬러야.
어.
이 라이너 중에서 나띵 컬러가 제일 인기가 많은 걸로 알거든? 이 컨실러가 그냥 미쳤어.
어, 컨실러 진짜 좋아.
진짜, 어, 진짜 부드럽게 발리더라.
어,
컨실러는 인정.
아까 보니까.
어, 픽싱력이 진짜 좋아.
음, 맞아.
그러네.
어, 어, 이게 픽싱이 진짜 잘 되고 금방 발랐을 때 하면 이렇게 또 그 블렌딩도 잘 된다 해야 되나?
바로 지금 픽싱된 느낌인데?
그래서 좀 많이 발라가지고 끼인다 하면 살짝 블렌딩 해주면 금방 풀리더라고.
아.
좀 애교살 필수인 사람이라서 애교살 할 때 무조건 해주고.
뒤에 컬러가 너무 궁금해.
나도.
어, 샴페인 골드 느낌?
음, 아, 그래도 좀 이것도 어둡다.
이거는 바르면 진짜 자연스럽긴 해.
어.
나도 살 거면 이 색깔을 샀었어야 되네.
음.
그러네. 이건 애교살에 발라도 충분히 예쁠 것 같은데?
어, 이거는 괜찮아. 아쉬웠던 부분은 이 컨실러는 너무 좋아서 단독으로 사고 싶을 정도인데 그거에 비해서 이 두 개의 조합이 조금 안 맞는 느낌.
나도. 안 맞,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거는 저의 사랑, 나의 필수템 쓰리씨이
음, Yes.
아, 예쁘지, 예쁘지.
어, 아이스위치 더블 노트.
예쁘지.
저는 더블 노트만 씁니다.
이거 예쁘지, 나도 있어.
이거 진짜
어.
이거 뒤집어지지, 얘도.
끝장나거든요. 이거 저는 약간 색깔이 있거나 골드빛깔 쓰면 눈이 오히려 더 꼬막눈이 되거든?
그럼, 그럼.
이거는 쓰면 약간 진짜 막 운 것 같은 초롱초롱함? 그리고 이거 썼을 때도 손님들이 진짜 많이 물어봤어. 뭐 썼냐고.
어, 이거 못 썼는지?
어.
와우! 오팔 펄.
어.
<gasps> 영롱.
나, 나도 잡아볼래.
완전 영롱보스고 나는 근데 이거 썼을 때 약간 이렇게 좀 많이 덜어가지고 브러쉬 이것도 꿀템이거든?
음.
피카소 칠백이십이 번 이걸로 큰 거랑 작은 거를 조금씩 이렇게 덜어.
음.
눈 밑에 그냥 한 세 번 정도만 총총총 해. 그러면 그냥 난리나.
아, 끝.
그러면 난리나.
음, 이 브러쉬 괜찮다.
어.
이 브러쉬 좋아. 나도 있어.
어, 이렇게 약간 총총총
잠깐만, 뭐라고?
칠, 칠백이십이 번.
바르면 어, 이거 아이라이너 풀 때도 괜찮아.
어.
어, 이거는 사계절 내내 그냥 주구장창. <laughs> 주구장창템. 어.
말해 뭐해.
말모, 말모.
약간 이렇게 맑고 너무 화려해서 여름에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까 내 말대로 그냥 진짜 두세 번만 총총 발라주면 사계절 내내 잘 어울려.
<laughs>
진짜 너무 이뻐. 이거는 아리따움 매트 포뮬라 브로우 오토 펜슬 회갈색. 이 회갈색이 다른 브랜드 써봤는데 약간 이렇게 진짜 자연스러운 회갈색은 이게 최고인 것 같아.
어.
음,
제 눈썹 그렸을 때 진짜 부자연스러움 일도 없이 약간 빈 틈만 채워준 느낌?
음.
음.
진짜 어두운 모발의 찰떡이다.
어, 어. 이거 진짜 눈썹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어서 진짜 똥손들한테도 좋고 아니면 모발이 검은 사람들 진짜 강추. 나 이 눈썹 이것만 그립니다.
음.
이걸로 그려준 다음에 뒤에 그냥 겉 외곽만 이렇게 풀어주면 진짜 자연스러워.
컬러감 진짜 괜찮다.
어, 괜찮다.
어, 저는 이것만 씁니다.
어.
제가 그 전에 리뉴얼 되기 전에도 너무 잘 썼는데 이게 브러쉬가 얇아지고 제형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유지력도 좋고 정말 깔끔하고 롱래쉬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맞아. 내 속눈썹이 촥 길어지는 것처럼 롱래쉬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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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도 한번 사봐야겠다.
느낌이. <laughs>
어, 약간 쌩얼에 해도 이질감이 전혀 없어. 자연스럽게 잘 돼.
진짜?
근데 또 덧바르면 또 인형 속눈썹 연출 싹 가능.
음.
너네 믿고 산다, 내가.
<laughs> 어.
진짜 깔끔해.
마스카라 진짜 좋아해가지고 엄청 종류대로 많은데 그런데도 손이 진짜 많이 가는 마스카라고 이 픽서는 이제 뭐 가성비 뛰어난 거는 모두 아는 사실이고 얘가 너무 자연스럽게 발려지다 보니까 조금 나는 뭉치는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라서 픽서를 같이 발라주기도 하고 안 뭉치는 마스카라를 추천했으면서 뭉치게 발리는 게 좀 웃기긴 한데
음. 아, 뭐, 맞아. 아. <laughs> 일부러 뭉치게 하기 위해 픽서를 쓰는.
이거 이렇게 하잖아? 유지력 미쳤다. 그 대신 이걸 한 다음에 요즘에 좀 귀찮지만 불고데를 살짝 해주면 조금 뭉치는 게 풀리면서 아주 인형같이 바짝 올라갑니다.
어.
어.
아, 네, 제가 영업했었던,
거든요. 어, 근데 나 아이라이너 많거든? 근데 이것만 써.
음,
이게 너무 좋은 점이 뭐냐면
음,
아,
일단은 얇아.
머지.
어디 좋지?
어, 아
맞아.
나도 아까 내 파우치 있었는데 안 꺼냈는데.
이거 <laughs> 아 진짜?
어, 정말.
가격이 착하고 어 진짜 어 진짜 가격 착하고 나는 아이라이너를 두껍게 그리면 눈이 더 답답해 보이는 눈이라서 얇게 그리는 걸 선호하는데 얘는 이거 봐봐.
육천구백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 완전 얇게 그려진다.
어 진짜 얇게도 그려지고 근데 또 두껍게 안 그려지는 것도 아니야.
오, 너무 얇다.
두껍게 그려져. 그리고 진짜 안 번져.
맞아.
어 진짜 안 번져.
이게 중요해.
맞아, 맞아. 이거 좋지.
어 그래서 진짜 엄청 강추를 하고 다녔던 아이라이너고 미닝 추천템 이 뒤로부터 믿고 무조건 삽니다.
음.
<laughs> 어.
<laughs> 또 이렇게 슬림한 친구들 중에 잘 부러지는 애들 많거든?
어.
맞아.
근데 얘는 잘 안 부러져.
맞아 맞아. 부드럽게 잘 말리게 하는데 은근 단단해서 잘 안 물러져. 홀리카 홀리카 홀리팝 쌍트라이너. 지금 애교살 그린 거 보여?
나
어, 어.
어.
이거 써보고 싶었는데.
이거 진짜 자연스러워.
나도 궁금했어.
발색이 잘 안 된다.
나도 발라봐야지.
이게 근데 원래 발색이 잘 안 돼.
아, 그래?
아, 그래.
어.
애교살용이라 그런가 보다.
아니 눈꼬리 연장하는 쌍테 라이너라 했는데 재윤님이 애교살이 더 좋다 해서 나도 사서 써봤는데 진짜 괜찮더라고.
생, 아, 생각보다 발- 되게 자연스럽게 되네.
아, 나도.
진짜 막 학생 뭐 일진 메이크업 절대 안 되는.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진 메이크업이래. 아, 그러네.
어.
완전히 은은하다.
어. 블렌딩도 잘 되고 아이라이너잖아.
뚜껑을 있어. 응.
그래서 약간 픽싱도 잘 되고 유지력도 좋고. 그래서 원래는 내가 아이브로우로만 애교살을 그렸는데 이제는 이걸로
음. 음.
나 이거 한번 애교살.
아예 환승했어.
근데 난 지금 이미 돼 있어가지고.
나는 근데 너무 빡센 거 싫어해서
음. 생각보다 막 부자연스럽지 않다.
추천했잖아, 애교살. 이걸로 그린 다음에 섀도우 같은 거 해주고 이걸로 애교살 그리면 그냥 끝장납니다.
음.
그날은 내가 막 너한테 계속 그랬잖아.
오.
애교 필러 맞는다고. 이거 사고 나서 그 생각이 싹 사라졌습니다.
아, 어.
여러분 삼십만 원 주고 애교 필러 맞지 말고 이거 사세요.
<laughs> 좋아요.
네.
립입니다.
립은 올리브영에서 예전에 일했다 보니까 많이 또 구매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진짜 손 많이 가는 거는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이거는 진짜 유물템이죠. 에뛰드 하우스.
나도 옛날에 이거 썼었는데.
<laughs>
나도, 나도 이거 썼었어.
아직도 잘 써. 요 정도 가성비의 립 라이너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 진짜 싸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싸.
진짜 과자 하나 안 사 먹으면 살 수 있어. 이게 근데 단점이 좀 싼 만큼 빨리빨리 쓰긴 해요. 그래도 너무 싸기 때문에 한 다섯 개 정도 쟁여놓고 계속 써도 되고.
음. 와, 부드럽게 잘 그려진다.
어, 제 입술이 약간 쌩얼도 말린 장미 컬러인데 이게 저한테 오버립 <laughs> 저한테 오버립 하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이거 아.
각질 부각 안 되고 제가 좀 입술 비대칭이 심한 편인데 이걸로 맞춰주면 아무도 비대칭인지 모르더라고요. 컬러는 입술 진짜 본연 색깔? 내 입술 컬러랑 비슷해가지고 진짜 어, 어.
맞아. 진짜 딱 비슷한 컬러.
이 아이와 인연이 지금 언 사 년째인가? <laughs>
벌써?
이 하나를 사 년째 쓰는, 쓰는 건 아니죠? 재구매.
그쵸? <laughs> 이거 당연하죠. 이거 사 년 됐으면 썩었어요.
혹시나.
<laughs> 이거 진짜 잘 쓰는 립이고 저의 인생 립 넘버 원이라고 합니다.
띠드네, 띠드.
띠드, 띠드.
에뛰드 픽싱 틴트 미드나잇 모브.
선생님한테 잘 어울리시는 컬러인가요?
어. 이게 이거랑 컬러 비슷한 거 보이죠?
어, 비슷하다.
아, 그러네.
어, 이걸로 나의 비대칭 입술과 좀 얇은 입술을 오버립 해주고 요거를 싹 발라주면 그냥 내 입술이야.
어.
자연스러운 컬러를 바르는 게 나는 내 얼굴에 잘 맞더라고. 웜 쿨 상관없이 쓰기, 베이스로 쓰기 좋을 것 같아.
음.
막 착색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
음, 맞아, 맞아.
근데 입술에 픽싱되는 순간 마스크 묻어남 일도 없고요.
음,
올리브영에서 마스크 쓰고 말 엄청 하잖아요? 저는 이거 무조건 썼습니다.
음.
조금 단점은 밥 먹으면 지워져서 밥 먹을 때는 다시 발라줘야 돼. 밥프루프는 안 되더라고요.
아, 밥부르
<laughs> 정말 손이 많이 가고
아, 프루프 뭐야?
음.
코시국이니까 더 손이 가고, 나는 입술 관리를 진짜 일도 안 한 사람이라서 입술 각질 진짜 많은데 각질 부각 일도 없고요.
음.
두 가지를 진짜 잘 조합해서 쓰거든?
꿀조합.
어.
너드 핑크 아닌가요? 그죠?
오, 너 롬앤 제로 벨벳 틴트.
아니, 어쩜 이렇게 보기만 해도 잘하세요.
솔직히 마스크에 잘 묻어나는데 이런 컬러감 다른 브랜드에서 거의 없더라고요.
맞아. 이거 컬러 조니에.
어. 컬러, 아, 기분 좋아지는 컬러.
진짜,
이거는 진짜 다른 브랜드에 별로 진짜 없는 컬러예요.
나 한번 발라볼래.
진짜 없는 컬러.
어,
어, 근데
응.
나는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를 베이스로 발라주고 얘를 가운데 톡톡 해줘.
음,
딱 이것만 발랐을 때는 그냥 데일리, 쌩얼립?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같이 발라주면 나한테는 형광등을 착 켜주는 그런 톤이야.
어. 어, 예쁘다. 이거 두 개 조합 진짜 예쁘다.
어. 어, 진짜 이거 조합 너무 이뻐.
그래서.
<laughs> 언니 약간 파국이단데?
아니야?
어. 또 롬앤이고요. 주시 래스팅 틴트 주주브.
아.
딱 그냥 생기를 딱 주는 컬러?
음,
나, 내가 바르면 딱 그냥 쌩얼립이야.
음. 헐, 근데 픽싱 틴트랑 색깔이 좀 비슷해. 약간.
이렇게 보니까 그러네.
그지?
근데 나는 이거 쌩얼립도 쓰고 블러셔로 톡톡 해줘도 괜찮잖아. 그냥 동네 마실 갈 때 립이랑 블러셔 그냥 툭툭하고 대충 나가.
음.
풀메 할 때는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이게 풀메를 하면 그냥 진짜 쌩얼 립 같이 보이더라고.
예쁘다, 근데.
나한테는.
와, 신기해. 나는 전혀 안 그런데.
입술에 바르면 약간 보라끼가 더 올라와.
어.
어.
음, 그래서 약간 말린 오디? 약간 그런 느낌? 그 다음에는 페리페라 잉크 무드 드롭 틴트 진찐체리.
드롭 틴트?
서비스업에 종사한다면 사야 되는 템이고요. 얘는 일단은 페리페라 하면 뭐죠? 착색력이죠. 착색이 잘 되기 때문에 이거는 바프루프돼요.
뭘,
<laughs> 예전에 약간 이런 물틴트 하면 나는 좀 각질 뜯어지고 약간 얼룩덜룩하게 발리는 거 생각했는데 얘는 그런 거 일도 없어.
음.
맞아.
이거랑 같이 써주기도 하고 그냥 가끔씩 진짜 약간 오늘은 화사해 보이고 싶다 이럴 때 그냥 쓰는 틴트, 좀 오래 가고 싶다 할 때
아. 아. 얘는.
내 거랑 컬러 한번 비교해보고 싶어. 너무 있잖아.
<laughs> 와우.
갑자기 이렇게
무슨 일?
아니, 컬러 차이 무슨 일이야, 진짜.
어
쿨 톤에 뛰어든 웜 톤.
이거는 뭐 말모 말모 템이죠.
이거 좋지?
요즘에 코시국에 다른 픽서를 내가 올리브영 일하면서 테스트할 기회가 너무 많잖아.
음.
어반디케이만한 게 난 없었던 것 같아.
어, 진짜?
어, 극한의 단점이 침냄새가 난다. 조금 냄새가 그렇지만 그래도 이게 지속력도 너무 좋고 픽서의 그 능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무조건 쓰는 템이고요.
음. 음.
이거는 내가 손님들한테도 영업 많이 했는데 다들 만족하신 제품? 속된 말인데 이거를 하고 그 연인들끼리 뭐 불타는 밤을 보내더라도 그 지속이 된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에? 에?
<laughs> 그런 속설.
갑자기요?
네, 그런 너무 이십구 금이나요? <laughs> 아무튼 저는 성인이기 때문에 결혼도 했고요. 그 정도로 지속력이 좋다. 요즘에 코시국 필수템.
오케이.
아무튼 이거는 올리브영 일하다 보면 말을 너무 하면 좀 입에서 신내가 날 때가 있어요. <laughs> 밥을 먹고 쉬는 시간이 너무 짧다 보니까 막 양치할 시간도 충분하지 않고 좀 손님들을 위하고 마스크를 쓰면 또 자기 입냄새를 맡을 수밖에 없거든.
맞아.
<laughs> 그래서 고통스러운 나를 위한 <laughs> 그런 청결템인데 약간 다른 국산 제품도 써봤는데 이게 확실히 잘 잡아주긴 하더라고.
인정. 유명하잖아, 이거.
어, 그리고 너무 막 센 느낌도 아니고 나한텐 그랬어.
이건 난 무조건 들고 다녀.
진짜.
올리브영 필수템이잖아.
아, 그러니까 올리브영 추천템으로 진짜 유명하잖아, 이거.
어. 어, 근데 추천템이 많은 데는 이유가 있더라고. 이건 진짜 좋아. 또 이거는 저의 인생템인데 이거는 멈칫 헤어 앤 바디 미스트 소프트 블루솜. 이거는 너무너무 좋아해서 진짜로 들고 다녀요.
맞아, 이거 좋아.
진짜
비누향.
뭔데?
여러분들께 몸에 찝찝한 냄새 날 때 이렇게 칙칙해주잖아? 비누 향기라서 그냥 뭔가 샤워한 느낌? 그런 느낌이라 너무 좋아.
음.
멈칫이 약간 body mist 중에서도 냄새를 싹 잘 잡아줘가지고 Clean Hand Mist Greenery Bouquet입니다.
음,
핸드 미스트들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왜냐면 향기가 너무 인위적이고 좀
음, 맞아.
음.
나는 향기 그렇게 심한 거 별로 안 좋아해. 향기도 딱 이거 보면 알다시피 비누 향기, 약간 자연스러운 향기 좋아하는데 냄새가 언니 맡아봐.
은은한 거. 이거 냄새 진짜 좋아.
음. 내가 좋아하는 약간 백화점 냄새, <laughs> 고급 스파 냄새 그런 냄새입니다. 자연스러워. 진짜 greenery 느낌.
음, 그러네.
응.
어, 그 사물에다 뿌려도 되고 손에다 뿌려도 되고 손에 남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핸드크림도 안 바르거든.
그치?
근데 얘는 좋은 향기만 주고 그냥 조금 수분감 살짝만 줄 수 있는 정도?
응, 응.
이제 뭐 코시국은 당연히 이런 거 필수템이잖아요. 미닝 채널 여러분, 저도 마이닝이거든요. 저는 찐 마이닝 미닝 팬 일 호기 때문에 아주 또 미닝이 사준 템, 미닝이 뭐 진짜 추천한 템까지 아주 다양하고 아주 꿀템이니까 한번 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이렇게 안녕!
안녕, 고마워.